친구들 안녕하세요. 신나고 즐거운 과학 시간 키위쌤 돌아왔습니다. 자, 우리는요 그림자와 거울 아주 열심히 공부하고 있어요. 자, 그럼 오늘은 뭘까요? 오늘은요 빛이 거울에 부딪히면 어떻게 될까요? 자, 바로 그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빛이 거울에 비치면 통과? 에이, 아니지 아니지. 거울은 튕겨내겠지. 자, 친구들, 오, 벌써 알고 있는 것 같은데요. 좋아요. 그럼 선생님과 함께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빛이 거울에 부딪히면 어떻게 되는 걸까요? 너무 궁금해. 함께 출발해 봅시다. 빛이 거울에 부딪혀 나아가는 모습이 너무 궁금하더라. 아, 정말 너무 궁금합니다. 자, 그래서요, 실험을 통해 알아보기로 했어요. 자, 어떻게 할 거냐면요. 일단 책상에 흰 종이를 깔아놓고 거울을 수직으로 세워주세요. 자, 그렇게 한 다음 손전등의 빛이 거울의 맨 아랫부분에 닿도록 비추면서 빛이 나아가는 모습을 관찰하는 거죠. 음, 아, 이렇게, 이렇게. 자, 그래요. 이렇게 아랫부분을 비춰야 한다는 거. 손전등 빛이 책상면을 타고 나가야, 어, 타고 나아가서 거울의 아랫부분에 닿도록 해야지 튕겨져 나오는, 반사되는 빛의 모습을 잘 관찰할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아래쪽을 비치는 거예요. 알았죠? 자, 이번에는요. 음, 칠판? 칠판에 종이 과녁판을 붙여주세요. 그런 다음에요. 거울을 사용해서 손전등의 빛이 종이 과녁판의 가운데가 될 수 있도록, 자, 이 빛을 비춰주는 겁니다. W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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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ow. 와, 이거 이렇게 하려면 손전등 위치라든지 거울의 각도 같은 거 잘 조절해야 되겠는데. 그렇죠? 자, 잘 조절해서 한번 해보세요. 이거 의외로 재밌습니다, 이거. 자, 손전등의 빛이 종이 과녁판에 닿았을 때 거울의 위치, 빛이 나아가는 길 한번 나타내보자 라는 겁니다. 좋아요. 전혀 어렵지 않을 것 같아고요. 해봅시다. 먼저 손전등을 이용해서 거울을 비춰... 어이구, 깜짝이야. 선생님, 손전등의 빛이 거울에 부딪히면 얘가 튕겨져 나와요. 그래요. 거울에서 빛의 방향이 바뀝니다. <gasps> 띵동. 자, 우린 이렇게 바뀌어 보이는, 이렇게 튕겨져 나오는 걸 반사라고 이야기하는 거죠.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계속 보자고요.
우리 이것도 했잖아요. 칠판에 종이 과녁판 붙이, 붙여가지고 어 이거 빛이 거, 손전등 빛이 어, 종이, 거울을 이용해가지고 이 종이 과녁판에 갈 수 있도록 하는 거 했잖아요. 우리 조금 전 실험에서 분명 거울에 손전등 빛이 닿았더니 빛의 방향이 바뀐다는 거 확인했죠. 그걸 이용하는 겁니다. 자, 거울 하나를 사용해서 비춥니다. 어, 여기 이렇게 비춰서 잠깐 잠깐 각도를 잘 조절하고, 우와우! 오, 맞췄어, 맞췄어. 자, 어떻게 되는지 빛의 방향 그려주세요. 이렇게 되는구만. 자, 거울을 두 개 이용하면 어떻게 될까요? 두 개로도 할 수 있을까? 자, 이번엔 거울을 두 개 사용할 겁니다. 거울 두 개를 사용해서 먼저 첫 번째 거울에서 빙빙 방향 바뀌어 나오는 빛을 어, 또 다른 거울 쪽으로 향하게 해서 이렇게 해주면, 와우, 선생님 이번에도 성공했어요. 와, 너무 재밌다. 그쵸? 친구들 어때요? 빛이 나아가다가 거울에 부딪히니까 거울에서 빛의 방향이 바뀌죠? 맞아요. 이, 이거 너무 재밌는데? 자, 이렇게 거울이 바라보는 방향을 바꾸면 빛이 반사되는 방향을 바꿀 수 있습니다. 네? 반사라고요? 맞아요. 바로 이게, 이것이 바로 빛의 반사입니다. 자, 빛의 반사란 빛이 나아가다가 거울에 부딪히면 거울에서 빛의 방향이 바뀌는 성질, 바로 그것을 우리는 빛의 반사라고 합니다. 자, 꼭꼭 기억해 주세요. 빛의 반사가 뭐라고요? 빛이 나아가다가 거울에 부딪히면 거울에서 빛의 방향이 바뀌는 성질. 자, 꼭꼭 기억해 주세요. 알았죠? 선생님, 그럼 유리판으로 하면 안 되나요? 안 돼요. 유리판은요, 빛이 통과하거든요. 투명 유리 특히, 그쵸? 자, 하지만 거울은 아닙니다. 이 거울이라는 게 바로 빛의 반사를 이용해서 물체의 모습을 비추는 도구예요. 이렇게 거울을, 사, 거울을 사용하면 빛이 나아가는 방향을 바꿀 수 있다라는 겁니다. 와, 너무 신나죠? 자, 그렇다면 우리 이 거울을 사용해서 물체 여러 개로 보이게 할 수도 있겠네요. 맞아요. 거울 두 개를 세워놓습니다. 어, 그, 그 사이에, 자, 이렇게 거울 두 개를 세워놓은 다음에 그 사이에 물체를 놓는데요. 이때 거울의 각도를 조절해 보면, 우와! 신기하다! 거울에 비친 물체의 모습 여러 개로 보이게 할 수 있다라는 거죠. 두 개가 됐다가, 야, 이건 또 몇 개야? 우와, 다섯 개! 우와, 네 개! 오, 계속 계속 만들 수 있어요. 한쪽 거울에 만들어진 물체의 모습이 다른 쪽 거울에도 비쳐서 모습을 계속 만들기 때문이죠. 너무 재밌죠?
자, 그렇다면 우리 또 이거 그냥 둘 수 없습니다. 거울에서의 빛의 반사 생활에 이용해 봐야죠. 그렇죠? 자, 그래서 이걸 생활에 이용할 수는 없을까? 여러 가지 방법으로 이용했습니다. 건물에 가려져서 햇빛을 보지 못하는 집에 거울을 이용하여 햇빛을 보낼 수 있어요. 그렇죠? 자, 그리고 버스 운전기사 뒤를 돌아보지 않고도 음, 잘 내리는군, 이거 확인할 수 있다는 거 친구들 알고 있죠? 어, 선생님 너무 위험해요. 제가 내리는 걸 버스 운전기사분이 보시지 않으시더라고요. 제가 얼마나 불안불안했는지 알아요? 에이, 왜 그래요? 거울로 다 보고 계세요. 버스 앞부분에 설치되어 있는 버스 뒷거울을 이용해서 버스 안에 있는 사람들의 모습을 관찰할 수 있습니다. 이 뒷거울을 좌우 방향으로 돌리면 어, 어, 버스 운전기사님이 보고 싶은 방향 모습 다 보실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음, 다 내리셨구만. 아하, 저기요, 저기 위험하게 서 있는 친구가 있네. 어허, 친구 앉아요. 장난치면 안 돼. 이렇게 말씀하실 수 있다라는 거죠. 하하, 친구들 이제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알았죠? 버스 안전하게 타시면 됩니다. 자, 우리 오늘은요, 빛이 거울에 부딪히면 어떻게 되는지 알아봤는데요. 친구들 다들 기억나시죠? 맞아요. 빛이 나아가다가 거울에 부딪히면 거울에서 빛의 방향이 바뀌었습니다. 자, 이렇게 빛이 나아가다가 거울에 부딪히면 거울에서 빛의 방향이 바뀌는 성질, 바로 빛의 반사라고 했어요. 빛의 반사 잊지 말아 주셔야겠습니다. 알았죠? 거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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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울. 거울을 사용해야 빛이 나아가는 방향을 바꿀 수 있는 거였어요. 알았죠? 이것도 꼭꼭 기억하기. 오늘도 선생님과 약속해주세요. 그럼 우린 다음 시간에 만날게요. 다음 시간은 바로 으, 마지막 시간입니다. 그림자와 거울 마지막 시간 되겠어요. 친구들, 오, 너무 신나죠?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자고요. 안녕!